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뇨기과 전문의 서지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두세 번씩 깨시는 분들 계시죠? 소변 볼 때 시원하게 안 나오고 찔끔찔끔 나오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제가 십오 년 넘게 비뇨기과에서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전립선에 좋은 약 없나요? 이 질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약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매일 아침 뭘 드시느냐에 따라서 전립선 건강이 확 달라질 수 있어요. 비싼 영양제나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음식들은 대부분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어떤 음식들인지 궁금하시죠? 끝까지 보시면 전립선 건강을 위한 완벽한 아침 식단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특별히 전립선에 좋은 씨앗 여덟 가지도 알려드릴게요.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한 가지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잘못 드시고 계세요. 그 부분까지 꼭 확인해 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댓글로 전립선 건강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알려드릴 음식은 바로 귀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오트밀이라고도 많이 부르죠. 아마 집에 이미 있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귀리가 왜 전립선에 좋은지 설명해 드릴게요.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베타글루칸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마치 작은 방패처럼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 일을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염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만성염증이거든요. 귀리를 꾸준히 드시면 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귀리에는 아연과 마그네슘도 들어있어요. 이 미네랄들이 우리 몸의 수분 균형을 맞춰주고 요로 기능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소변 보실 때 좀 더 편해지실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귀리에는 아베난스라마이드라는 특별한 항산화 물질이 있어요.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세포를 매일매일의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성분이에요. 마치 매일 아침 몸 전체에 보호막을 씌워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귀리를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아침에 따뜻한 귀리죽 한 그릇 생각해보세요. 거기에 제철 과일 좀 올리시고 꿀 살짝 뿌려서 드시면 맛도 좋고 몸에도 좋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분들은 미숫가루처럼 따뜻하게 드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귀리도 그렇게 따뜻하게 죽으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해요. 매 숟가락이 여러분의 장기적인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해 주세요. 두 번째로 알려드릴 음식은 아보카도예요. 요즘 마트 가시면 아보카도 많이 보이시죠? 가격이 좀 있긴 하지만 전립선 건강을 생각하시면 충분히 가치가 있는 음식이에요. 그런데 제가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면 선생님, 아보카도가 좀 비싸기도 하고 우리나라 음식이 아니잖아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맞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아보카도를 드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들기름이나 참기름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들기름도 좋은 지방이 풍부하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아보카도의 효능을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아보카도가 특별한 이유는 좋은 지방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이에요. 몸에 부담을 주는 나쁜 지방과는 달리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은 전립선의 균형을 촉진하고 꾸준한 에너지를 공급해 줍니다. 그리고 아보카도에는 베타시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배뇨를 원활하게 해주고 몸에 자연스러운 이완감을 줍니다. 소변 볼 때 시원하게 나오는 그 느낌 있잖아요. 베타시토스테롤이 그걸 도와줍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풍부해요. 칼륨은 혈액순환과 근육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인데요. 특히 요로 근육의 기능을 좋게 해줍니다. 많은 남성분들에게 이건 배뇨 시 불편함이 줄어들고 일상에서 자신감이 높아진다는 의미예요. 아보카도를 아침 식사에 넣는 건 쉽고 맛있어요. 통밀빵에 으깨서 바르셔도 좋고 샐러드에 썰어 넣으셔도 좋고 그냥 소금 약간 뿌려서 드셔도 됩니다. 한 입 한 입이 식사가 끝난 후에도 오래도록 느낄 수 있는 방식으로 여러분의 신체 기능을 지원해줍니다. 아침부터 전립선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방법을 찾으신다면 아보카도가 여러분의 새로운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이게 인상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다음에 알려드릴 음식을 발견하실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전 세계 많은 아침 식사의 기본 재료이고 여러분의 아침 루틴에 얼마나 쉽게 들어갈 수 있는지 놀라실 거예요. 세 번째는 베리류예요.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블루베리, 딸기, 산딸기, 블랙베리 같은 과일들이요. 혹시 이 빨갛고 보라색 베리들이 그냥 맛있기만 한 게 아니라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해 하신 적 있으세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이 작은 과일들이 전립선 건강에 엄청난 가치가 있어요. 블루베리, 딸기, 산딸기, 블랙베리 같은 이 작은 과일들은 특히 매일 아침 식사에 넣으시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베리류는 항산화제가 풍부해요. 특히 플라보노이드와 안토시아닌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것들을 여러분의 개인 보디가드라고 생각해 보세요. 매일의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해 줍니다. 전립선 건강의 주요 적 중 하나인 염증과 적극적으로 싸워줘요. 또 다른 장점이 있어요. 베리류는 혈당 지수가 낮아요. 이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꾸준한 에너지를 제공한다는 의미예요. 피곤하지 않으면서 활력을 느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활용도도 잊지 마세요. 귀리에 섞어서 스무디로 만드셔도 되고 요거트에 넣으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됩니다. 한 입 한 입이 장기적인 건강을 위한 투자예요. 다음에 마트에서 신선한 베리 한 팩을 보시면 일상에서 강력한 아군이라고 알아봐 주세요. 작은 색깔과 맛의 폭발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참고로 냉동 베리도 영양소가 거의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서 신선한 것만큼 좋아요. 가격도 더 저렴하고요. 네 번째는 브로콜리예요. 지금 브로콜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아마 주로 점심이나 저녁 반찬으로 알고 계실 텐데요.
새로운 아이디어에 열려 있으시다면 아침 식사에도 자리를 잡을 수 있어요. 네, 제대로 읽으셨어요. 아침에 브로콜리요. 이 녹색 채소가 왜 이렇게 많은 칭찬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특별한 화합물이 풍부해요. 이 영양소는 건강을 위한 천연 방패처럼 작용합니다. 염증을 줄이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요. 기본적으로 전립선을 위한 올인원 보호제예요. 산화 스트레스를 세포 노화를 가속화하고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내부 녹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세포를 청소하고 활력을 되찾아주는 항산화제 팀처럼 작용해서 매일 더 에너지 넘치게 느끼게 해줍니다. 게다가 브로콜리에는 면역 체계를 위한 넉넉한 양의 비타민씨와 소화를 돕는 식이섬유도 들어있어요. 그런데 브로콜리를 아침 식사에 어떻게 넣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시금치, 사과, 살짝 데친 브로콜리 몇 송이로 녹색 스무디를 만들어 보세요. 좀 더 전통적인 걸 선호하시면 작은 브로콜리 조각을 볶아서 스크램블 에그에 넣으세요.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맛이 놀라울 정도로 좋고 전립선을 보호하면서 하루를 위한 에너지를 주는 식사를 얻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브로콜리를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아침에 간단하게 브로콜리 데친 것 몇 조각이랑 계란 프라이 하나면 훌륭한 전립선 건강 아침 식사가 됩니다. 다음에 신선한 브로콜리를 보시면 그냥 또 다른 반찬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대신 아침 식사에서 명예로운 자리를 주면 가져다 줄 수 있는 모든 이점을 생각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아마씨예요. 아마 큰 것들이 작은 패키지에 온다는 표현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씨가 이 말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너무 작아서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지만 특히 전립선에 대한 건강 이점으로 가득 차 있어요. 왜 눈에 띄는지 살펴볼게요. 첫째, 모든 씨앗에 오메가삼 지방산이 들어있어요. 둘째, 아마씨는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 수 없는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요. 심장과 뇌 건강을 촉진하는 것 외에도 이 건강한 지방은 특히 전립선 같은 부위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르몬 균형을 위한 리그난도 있어요. 이 씨앗에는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천연 화합물인 리그난도 들어있어요. 이건 전립선의 적절한 기능에 특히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조절자라고 생각하세요. 배뇨 편안함도 개선해줘요. 잦은 배뇨로 문제가 있으세요? 아침 식사에 아마씨 한두 숟가락을 추가하면 소변 흐름을 쉽게 하고 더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해줄 수 있어요. 건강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작은 생활 습관 변화예요. 넣기도 아주 쉬워요. 복잡한 레시피가 필요 없어요. 아침 시리얼이나 요거트나 스무디에 갈은 아마씨 한 숟가락을 섞기만 하면 됩니다. 보답이 되는 작은 제스처예요. 보너스로 아마씨는 소화를 돕고 독소 제거를 돕는 식이섬유도 풍부해요.
이건 전립선에 더 유리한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자, 귀리, 아보카도, 베리, 브로콜리, 아마씨처럼 아침 식사에 몇 가지 작은 변화를 주면 전립선 건강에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 하나에 답변 드릴게요. 선생님, 아마씨 대신 아마씨유를 써도 되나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괜찮습니다. 아마씨유에도 오메가삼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다만 통아마씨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아마씨유에는 없다는 점은 기억해주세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갈은 아마씨를 드시는 게 더 좋지만 요거트에 아마씨유 한 숟가락 넣어서 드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이에요. 이제 보너스로 전립선 건강에 좋은 여덟 가지 강력한 씨앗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전히 밤에 화장실 가려고 여러 번 일어나셔야 하나요? 다음 여덟 가지 씨앗이 비대해진 전립선을 자연스럽게 완화하고 염증과 싸우고 소변 흐름을 개선해서 건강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왜냐하면 첫 번째 씨앗이 모든 것 중에서 가장 효과적이지만 거의 아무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거든요. 또한 이 씨앗들을 식단에 쉽게 통합해서 오늘부터 완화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아마씨에 대해서는 이미 언급했지만 이 씨앗 선택에서 명예로운 자리를 드릴게요. 작아 보이지만 전립선 염증에 매우 효과적으로 작용해요. 오메가삼 함량이 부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건 압력이 줄어들고 자연히 부를 때 더 편안해진다는 의미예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아마씨는 호르몬 수준을 안정시키는 리그난도 풍부해요. 전립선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또 다른 요소죠. 시리얼에 뿌리거나 스무디에 섞은 갈은 아마씨 두 숟가락의 일일 분량만으로도 상당한 건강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빠르고 쉽고 매우 유익합니다. 치아씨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유행에 속지 마세요. 치아씨는 항산화제, 식이섬유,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진정한 영양 보석이에요. 이 세 가지 조합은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퇴치하는 데 완벽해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전립선 건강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 중요한 요소입니다. 치아씨의 식이섬유는 좋은 소화를 보장할 뿐만 아니라 장내 환경의 균형을 유지해서 간접적으로 더 건강한 전립선에 기여해요. 게다가 오메가삼 지방산은 몸 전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대해진 전립선과 함께 오는 성가신 증상을 완화해주죠. 실용적인 간식을 찾으세요. 치아 푸딩을 준비해보세요. 두 숟가락을 우유에 몇 시간 동안 담가두세요. 일반 우유든 식물성 우유든 상관없어요. 그 다음 과일과 원하시면 계피 한 꼬집을 추가하세요. 이 간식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전립선 건강도 지원해줍니다. 대마씨는 작을 수 있지만 오메가삼와 오메가육 지방산의 거의 이상적인 비율을 포함하고 있어요. 몸이 최적의 기능을 위해 필요로 하는 두 가지 지방산이죠. 지엘에이인 감마리놀렌산도 들어있는데 이건 전반적인 신체 균형을 촉진하는 독특한 물질이에요. 좋은 지방으로 몸이 염증 과정을 더 잘 관리할 수 있어요. 따라서 대마씨는 비대해진 전립선과 함께 오는 불편함을 완화하는데 놀라운 효과가 있어서 종종 배뇨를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하루 종일 에너지를 주는 풍부한 단백질 공급원이기도 해요. 참고로 전립선 건강을 자연적으로 계속 개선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이 영상을 도움이 필요한 친구와 공유해주세요. 계속 가볼까요? 해바라기 씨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집에 해바라기 씨 한 봉지가 굴러다닐 수 있지만 그냥 간식 이상이에요. 몸이 숨겨진 내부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기 위해 필요로 하는 최고의 항산화제 중 하나인 비타민 E의 강력한 공급원이에요. 전립선 문제의 주요 요인인 경우가 많죠. 이 씨앗에는 요로 근육을 이완시키는 것으로 알려진 미네랄인 마그네슘도 들어있어요. 배뇨 시 긴장감이나 가벼운 불편함을 느껴본 적이 있다면 마그네슘이 더 쉽고 자연스럽게 소변을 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많은 영양 전문가들이 하루에 사분의 일 컵만으로도 이러한 이점을 얻기에 충분하다고 말해요. 작은 한 줌만으로도 일일 영양 섭취량을 상당히 높일 수 있습니다. 참깨도 빼놓을 수 없죠. 참깨가 최고의 아연 공급원 중 하나라는 거 아셨어요? 그리고 남성 건강을 정말로 돌보고 싶은 사람은 충분한 아연 섭취가 필요해요. 균형 잡힌 아연 수준은 신체의 정상적인 과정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전반적인 활력감을 촉진합니다. 참깨에는 외부 위험에 대한 신체의 방어력을 강화하는 것으로 알려진 화합물인 리그난도 들어있어요. 요약하면 작은 형태의 영양 농축제예요. 이러한 이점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샐러드 위에 뿌리거나 타히니로 만들어 보세요. 토스트에 바르거나 샐러드 드레싱의 베이스로 맛있는 부드럽고 크리미한 페이스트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참깨를 정말 많이 쓰잖아요. 나물 무칠 때 참깨 뿌리시고 참기름 넣으시잖아요. 그게 바로 전립선 건강에도 좋은 거예요. 석류씨도 알려드릴게요. 다음은 석류의 반짝이는 보석 같은 씨앗이에요. 달콤하고 새콤한 맛 외에도 매일의 마모로부터 전립선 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폴리페놀로 가득 차 있어요. 다시 말해서 염증과 산화 손상에 대한 천연 방패를 형성합니다. 성가신 비뇨기 증상의 두 가지 주요 원인이죠. 석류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신체가 정상적인 노화에 더 잘 저항하도록 도울 수 있어요. 많은 석류 애호가들이 이 과일의 주스도 즐기는데 영양분이 풍부한 천연 에너지 부스터라고 부르며 좀 더 활력을 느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식단에 어떻게 가장 잘 통합할 수 있을까요? 일일 샐러드 위에 씨앗을 뿌리거나 오트밀이나 요거트에 섞거나 그냥 간식으로 즐기세요. 추가적인 신선함을 위해 석류 주스로 아침 루틴을 쉽게 보완할 수 있어요. 수박씨도 놀라우실 거예요. 놀라울 수 있지만 수박씨는 마그네슘과 아연이 풍부해요. 신체의 원활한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이죠. 더 좋은 건 전립선 문제가 있는 고령자에게 특히 유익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근육 긴장을 완화하고 요로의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마그네슘 함량은 불편함에 가벼운 완화를 제공할 수 있고 아연은 자연 방어력을 강화해서 일상의 마모에 더 잘 대처할 수 있게 해줘요. 이 씨앗을 쉽게 볶아서 바삭한 점심 간식을 만들거나 스무디에 추가해서 음료에 맛있고 영양가 있는 킥을 줄 수 있어요. 통합하기 쉽고 생각보다 신체에 더 좋습니다. 수박 드실 때 씨앗 버리지 마시고 모아두셨다가 볶아서 드셔보세요. 이제 대미를 장식할 시간이에요. 호박씨예요. 이 씨앗은 작을 수 있지만 전립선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함께 작용하는 영양소로 가득 차 있어요. 높은 아연 함량은 호르몬 수준을 조절하고 최적의 전립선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해요. 아연은 본질적으로 균형을 유지하는 열쇠 역할을 해서 불편함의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호박씨에는 불쾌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의 영향을 완화해서 전립선 기능을 더욱 강화하는 피토스테롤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뭔지 아세요? 이러한 이점을 즐기기 위해 한 컵을 먹을 필요가 없어요. 하루에 사분의 일 컵이면 종종 눈에 띄는 차이를 보기에 충분해요. 최대 영양소를 위해 생으로 먹거나 볶아서 고소하고 약간 견과류 맛을 내세요. 어느 쪽이든 전립선이 크게 이익을 볼 거예요. 자, 여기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을 위한 최고의 여덟 가지 씨앗이에요. 호박씨가 목록의 맨 위에 있고요. 일일 식단에 통합함으로써 증상을 완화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식단을 바꾸기 전에 항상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걱정되는 증상이 있다면요. 제가 십오 년 동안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낀 건 음식의 힘이 생각보다 크다는 거예요. 물론 심각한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병원에 오셔야 해요. 하지만 예방 차원에서 그리고 가벼운 증상 개선을 위해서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면 분명 도움이 됩니다. 아마씨부터 아보카도, 베리와 브로콜리까지 아침 식사의 작은 변화가 삶의 질을 상당히 개선할 수 있다는 게 놀랍죠. 대마씨나 해바라기씨 같은 이 여덟 가지 씨앗 중 일부를 추가하시고 이 점이 배가 되는 걸 지켜보세요. 전립선과 나머지 몸이 여러분께 감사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중에서 비싸거나 구하기 어려운 것들도 있어요. 그런 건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아보카도 대신 들기름, 치아씨 대신 아마씨 이런 식으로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비싼 거 한 번 먹는 것보다 저렴한 거라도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이 될 수 있는 분과 공유해 주시고 댓글로 어떤 음식이나 씨앗이 가장 관심을 끌었는지 알려주세요. 오늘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